매판 랜덤입니다. 매판 랜덤. 진짜 오늘 운빨이에요. 지금 오더 잡는 저 머리 티어는 일 티어 높거나 일 티어 낮거나 약간 비슷비슷한데 나머지는 진짜 완전 운빨.
마지막 여섯.
안녕하십니까 형님, 애기 티어 타요 등장입니다.
운이 좋으시네요 타요 형님.
왜죠?
제가 걸리셨으니까요.
잘하시나요 배틀그라운드?
거의 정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형님.
아 진짜요?
에.
저희 꼴등하는 거 아니죠?
아이. 에이 한둬얼. 음.
한도현님 중국인이세요?
예? 아니 중국인 아닌데 형님.
아니랬잖아요 지금. 죄송합니다 초면에.
중국어 할 줄 알죠. 네, 중국에서 오래 유학을 해가지고 형님. 형님.
아!
형님 말씀 편하게 하세요. 비주얼 딱 봐도 형님이신데.
그래 새끼야, 말 편하게 한다 이제.
네 형님. 타요 형님이 어느 정도 아시죠 형님?
저 같은 경우에 이제 배틀그라운드 박나닝 정도?
나닝 누나 많이 못 하시네요 형님.
<laughs> 아 도현아 너 그 정도로 잘해?
제 방송국에 좀 커리어 있거든요 형님. 한번 입고 오셔도 될 것 같은데 형님.
오케이.
네. 배그 성적 보시면 돼요 형님. 네.
아 근데 이게 무슨 <laughs> 잠깐만. 아니 이게 무슨 성적이야 근데?
커리어가 자, 커리어 자체가 커리어 자체가 일반인이랑 다르죠 형님. 예.
근데 이게 성적이야. 그 근접전 성으로 승리 이게. 그리고 막 선풍기 구매 이런 건 뭐야 도대체?
저게 천 프로.
씨발 이게 왜 또 스펙이야 이게?
그동안 완전 이제
이게 진짜 아니야 이거 그냥?
에.
<laughs> 아니
커리어가 이 정도 된다.
없는 거 아니야? 아니 이게
일단 이거 들어오세요 형님. 타요 형님 너무 긴장 안 하셔도 돼요 형님. 여기 다 현지인들밖에 없어가지고.
오케이.
제 커리어 보셨죠 형님?
아니 커리어 뭐가 있냐고. 일기장이잖아.
아 전화 박난이. 아 뭐야 우리 주변에 박난이 전화 왜 있어?
죽이자 박나닝.
그냥 찌지로 갈까요 형님?
무서운데? 나닝.
그냥 찌질까요 형님? 그냥 우승 포기하고 그냥 감정적으로 해요 형님?
아 너가 나닝 이길 수 있어? 아 진짜로 그 돼? 아니 나 꼴찌하고 싶지 않아.
확인? 그러면 일 등 하러 가시죠 형님.
오케이.
일단 해야지, 해야지.
서클 박, 아웃 서클입니다.
일 번 가야지, 가죠? 가요? 있을 수도 있거든요?
옆에 탱크 있습니다.
아, 아련이랑 한설이 먼저 살짝 들어갈 준비해봐.
오케이, 내가 먼저 가볼게. 일 번.
어. 있다 있다 있다.
선생님, 선생님,
괜찮아요. 괜찮아요. 빼봐.
아.
자, 이거 살짝 하자.
아니 선생님,
내가
기다려봐.
까꿍.
이거 와줄래? 아니?
선생님 호환의 수류탄입니다.
아, 뭐야, 왜?
선생님, 아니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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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,
아. 아. <laughs> 까비.
야 이 개새끼야 너만 믿으라며.
잠깐만.
아, 뭐야? 아, 나 꼴찌가기 싫다 그랬잖아 내가.
이게 무슨 일이야?
무슨 일이야?
이게 무슨 일이야?
이게 꼴찌야.
아, 야, 도현아 말해봐. 아, 씨야, 뭐, 아, 뭐 한 거야? 아, 아 말해보라고. 아, 뭐야? 아니, 말을 해.
잠시만요, 형님. 저 콜라 좀 마실게요.
아니, 아니, 총디, 아, 말해봐. 아, 뭐야?
콜라 마시고 있긴 한데
<laughs> 아니, 지랄하지 말고.
저희 끝났나요, 형님?
아, 그럼 끝났지. 아니, 씨발, 아, 뭐냐고. 아, 뭐 한 거냐고 방금.
저희 꼴찌예요, 형님?
아니, 천천히 한다며. 아니, 왜, 왜 그렇게 한 거냐고.
아, 너무 급했다.
아니, 아, 방금, 아니, 씨발, 말을 해보라고. 아, 뭐 한 거냐고. 도원아, 아, 나 이해가 안 돼서 그래.
원래 형님 배그가 이해가 안 되고 좀 심오한 게임이긴 해요, 형님.
수만 가지의 선택이 있고 수만 가지의 판단을 할 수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어요.
아니, 변명이라도 해줘.
아, 근데 제가
아니.
사 라, 사 라운드 남아가지고 형님.
룰이 어떻게
아니, 이제 팀 밖에 어차피
우리 또
바뀌었냐면
씨팔 도원아. 어?
아니, 타요 형님, 저희 뒤에 또 같은 팀 될 수도 있어요, 형님. 지금 너무 섣불리 판단하시면 안 돼요.
아니, 나 너가 너 어떤 애인지 알 것 같아, 이제.
어떤 <laughs> 어떤 애들 예.
그냥, 아, 씨발, 정보를 보내. 그 일기장 써놓고. 어? 아, 근데 그때부터 존나 쎄하더라니.
당첨되신 거예요, 형님. 아, 형님, 저도 근데 억울한 게 이게 박나님별로 왜 돼 있는 거야, 내가. 아, 억울하네.
내가 억울해, 씨발, 너랑 팀 걸린 내가.
형님, 저희 이 라운드 같은 팀 되면 제가 진짜 캐리해드릴게요. 저 살짝 깨달았어요, 방금 오더하면서. 아, 이거 굳이 센터 골박 할 필요 없네. 외곽 약간 밀밀밀 하면서 제가 또 피지컬 파니까. 방금 한 명 닦고 가는 거 보셨죠, 형님?
좋아.
어, 어, 지금 뭘 봐.
이거 능선 샷 조심.
어?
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게 그게 남자야. 음, 음.
아니, 이미 끝났다고.
네, 형님.
어?
아니요, 형님. 이 일 라운드 실패의 발판으로 이, 삼, 사 라운드를 우승하면 되죠, 형님.
아니, 나랑 숑디랑 이제 같은 팀 아닐 수도 있다니까?
이거 다음 서클 이제 난장판 대...
적으로, <laughs> 적으로 만나도 이제 좋은 동료였던 거죠. 예. 아, 타요 형이랑 한 번 더 게임하고 싶네.
어, 진짜.
약간 열정적인 모습 되게 좋아요, 형님.
아니, 아니, 계열받아, 그냥 나 지금.
네.
에어컨 안 키셨어요, 형님?
엔딩이야.
<laughs> 에어컨도 나와?
무조건 엔딩이야 얘들아.
아, 아, 성태형 자리 먹으려 했는데 초반에 타요 못 믿어가지고 안 갔는데.
와, 씨발, 미친.
근데 난 이렇게 생각합니다, 형님. 애초에 이, 삼, 사 등 해봤자 아무 의미 없어. 그냥 꼴찌에서 뭔가 이름이라도 알리는 게 좋아. 나 이거 커리어 적어야겠다.
아니, 나 이름 안 알려줘도 돼. 나 괜찮아.
아, 저 커리어 좀 적을게요, 형님.
아, 저걸 적어?
아, 적어야지.
커리어를 적는
야, 뒤에서 일 등도 일 등이다.
얼굴이 잠깐 빨개졌다가.
타요 형님 일단 방제는 조금 바꾸셔야 될 것 같은데, 형님.
조까, 이 새끼야.
다 쓸어버려.
내 맘이야.
여기도 네 명 있고.
아, 아, 나 진짜
확인했습니다, 형님.
우리 쪽 박는 것만 생각해.
존나 어이없네, 진짜. 어, 뭐?
우리 쪽 박는 것만 얘들아. 박나린이 위네.
새끼 뭐예요?
박나린이 여기다 여기.
형님, 그래도 아깝게 막 이, 삼 등 한 것보다 지금 이, 이게 더 낫죠, 형님.
아, 아, 나 이십사 시간 걸리기만 해봐.
약간 상, 괜찮죠, 형님?
너 저주할게, 그냥.
아, 형님, 사분의 일 확률 어떻게 걸려요? 말 안 되지. 아.
근데 그거 알지?
아, 나 너무 궁금하다.
보통 이런 벌칙은 그 원인, 원인자가 <laughs> 걸려.
범인이야. 걸리면 범인인 거야.
어, 걸리면 범인이야.
걸린 사람 범인이다. 그럼 딱 정했어. 아, 성태형 자리 저희가 먹으려 했거든요. 다시 초반에. 근데 가봤자 한 명일 것 같아서 밀려 했는데, 아 이거 다음에 그냥 멀어 먹어 밀어야겠다.
아니 그럼 아까 먹어서 씨, 존나 꿍시렁 꿍시렁 거리네.
내... 내, 내 판단이 맞았어.
앞집
틀렸잖아. 틀렸으니까 지금 구경하고 있지. 네 판단이 틀렸으니까. 네 판단이 맞았으면 지금 게임하고 있겠지.
아 이거 이지 먹었으면 그냥 치킨이네.
아 그럼 아 씨발 이 새끼 십 분 동안 핑계 대고 있어. 어? 아 왜 싸웠냐고. 네 판단이 맞았으면.
싸우지 말 걸 그랬다 형님. 타요 형 방금 피드백으로 저 한층 더 성장했어요. 네.
아니 근데 깡한솔이 왜 죽었어요? 쫓아오고 있잖아.
아, 깡한솔 왜 죽었어? 아 한솔 왜 죽었냐고.
니 살리고 있다가 폭 맞아 죽었잖아. 너 살리다가 너가 누워가지고. 이 자식아.
아, 내가 수류탄 말했잖아. 수류탄 있다고.
그러니까 수류탄 날라온다 말했잖아.
아니 눕지 말던가. 먼저 똥 산 사람이 성묘네 이거?
타요 형이 먼저 누웠나?
네가 먼저 누워가지고 내가 같이 죽은 거 아니야.
누웠어.
하긴 했어요.
진짜 레전드다. 그 와중에 타 사장님이 먼저 누운 것처럼.
그니까 이 새끼 내 탓하려고.
이 라운드라도 같은 팀 되면 형님 열심히 가보시죠.
시작하자마자 죽일게 그냥.
형님 저 죽이시려다가 반속으로 역으로 기절당하는 거 조심하세요 형님. 에 형님. 에.
서클 잠긴다 이십 초 뒤에.
근데 성태형 이쪽 미는 판단 아쉬운데 어차피 거기 아웃인데 형님. 예, 왼쪽으로 매점 쪽으로 in circle 치는 게 나을 것 그지 그지.
우리 팀은 아까 일 빠따로 아웃됐어요.
왜냐면은 저기 우측은 밀 필요가 없는 게 저기 애초에 아웃이잖아요 형님. 저쪽을 밀어도 별로 의미가 없지. 차라리 왼쪽 라인으로 가는 게 낫지. 연막 지금 투척 쓴 거 아깝다. 아.
그러니까 이쯤 제가 저렇게 자꾸 얘기해. 내가 조잘한 거 같잖아. <laughs> 내가 잘못한 거 같잖아. 어?
타요 형 잘못 별로 없어요 형님.
별로 없는 게 아니라 없어야지.
상심하잖아.
어?
차라리 한각을 지우는 게 나아. 지금 너무 빨리 들어간다 성태형. 아 왼쪽 위에서 찍어가지고 다 보인다. 지금 들어가면 무조건 죽는다. 아까 우측에다
아까 우측에다 연막 쓰는 게 컸지. 왜냐면 우측 내가 말했잖아. 아웃인데 굳이 밀 필요 없는데 그쪽에서 자원 투자 다 해가지고 지금 연막이 아예 없잖아.
어 엄폐가 없잖아. 어 그니까 제가 제가 이거 말했잖아요 타요 형님. 아까 우측에 밀 필요.
야,
아니 제가 말 그대로 하는 거예요 형님. 전 다 보여요 형님. 어
벌씨는 중계가 많네. 중계를 잘하네.
그래 너가 중계한다 하지.
에?
자, 다 돌아왔습니다.
진짜 도아라 나 걸리기만 해. 너, 나, 너 나랑 같이 한다.
됩니다. 자,
예?
제발.
도전!
도전!
가자!
제발 제발.
안돼!
벌 좀 받아. 너, 너 때문이잖아 이거 한 거.
안돼!
어? 너 때문이잖아. 네가 족같이 오더해가지고 내가 그 수류탄 날라온다고 했어 안 했어 내가?
어... 아,
내가 몇 번 얘기했어 내가.
아니 근데 범인일 수밖에 없는 게 아니 먼저 죽었다니까 일 티어가.
아, 이게 맞아.
아
도라 축하한다. 도라 다시 보지 말자. 두 분 다 다음에 또 봬요.
형님 만나요. 확실히 바로 찍을게요 형님.
<laughs>
아 음 머리 왔어?
여보세요? 어 누구세요?
아 그거?
아, 또 한돌이네. 뭐야 이거.
깽해라.
여기 전판 꼴등팀이다. 아, 그니까 망구랑 좆됐다니까.
좆됐다니까 이러고 있네 이.
아, 딱 말해줄게. 나 방금 판도 한둬얼 팀이었는데 이거 말 안 돼.
아 나 근데 한설아 나 제대로 깨달았어. 자리 좋은데 만약에 서클 튀었어.
아.
그럼 파밍도 하지만 그냥 박아. 파밍 일도 필요 없다.
어?
좋은 자리 먹는 게 최고야.
아, 다 이거 또 꼴등이야.
어?
아까도 꽝 아까도 꽝 받고 다 뒤지더만.
아?
아 아까 나 봤어. 나는 일 등으로 죽어가지고.
잠깐만, 우리 전판 퍼블 모리 언니 아니었어?
맞아.
그니까 너무 좋.
이거 이거
이거 그냥 안에 내려. 내 일 번 내릴게.
아 이거 리방이라는데?
아?
아!
예?
아 뭐야?
아 왜?
아이 뭔데? 네 형님 초대하겠습니다. 가보자.
이거 이 그러니까 비동 개꿀이었는데.
가게 성 성하나님 저보다 잘하시나요?
네?
아니요.
전화요 그냥 개못해.
너 전화한테 찍힌 거 아니야 전판?
아 진짜.
나 전판에 전화팀이었는데. 태연이 언니 옥상에 계속 움직인다.
하하. 어 삼 번.
형, 왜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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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왼쪽.
아 잠깐만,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.
아 큰일 났다 이거.
아 개새끼야 나 업고 튄다. 아 씨발 나 한둬얼 나 납치됐어. 야 동근아 나 납치됐다고. <laughs> 아니 씨발 나 납치한다고 개새끼. 아니 앞에 티뱅이 한다고.
이쪽 올라가보자.
에? 나이스! 나이스!
어떻게 된 거야? 어떻게 된 거야?
이 새끼들아! 사람 좋아 보이나?
다 잡았어! 야, 이 개새끼야! 너 사십팔 시간 해봐! 너 끝이야! 어, 해주는 저 병신 한다요, 저 새끼 저거.
어, 어.
아유, 이걸 푸시를 하고 있네.
와, 역겹다, 근데 플레이 진짜. 어?
음, 난 그냥 튀자.